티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투자를 검토하고 계시는 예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탁월한 분석으로 급등주를 발굴해드리는 월가 황소입니다. 자, 오늘 날짜 십이월 이일입니다. 왜 이날 월가 황소가 티쓰리 가지고 왔을까요? 정말 지금 티쓰리 지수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지금 타이밍이 왜 급소 타이밍이 될 수 있는지 그 부분 월가황소가 핵심만 말씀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진행 앞서서 우리 시청자님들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이 월가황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티쓰리는요, 우리가 차트만 보지 않고 내재 가치, 현재 펀더멘탈 그 가치를 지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월가황소가 지금부터 아주 핵심적인 티쓰리의 가치 말씀드릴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일 초도 방심하지 마시고 집중, 초집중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뜸들이지 않고 바로 티쓰리 가치 지금부터 월가황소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티쓰리에서 지금 가장 놀라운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요, 바로 올해 들어서 벌써 세 번째 자사주 그 매입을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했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요, 왜 놀랍냐면요, 지금 현재 티쓰리의 시가총액이 천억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미 이천이십이 년부터요, 상장 이후 누적 이백십억 원의 현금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해서 자사주는 전량 소각했었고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주당 육십 원도 배당을 했지만 네 차례에 걸쳐서 총 백삼십삼억 원 이 규모의 자사주를 취득해서 전량 소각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실적도 좋습니다. 삼 분기 때 전분기 대비 이십육 퍼센트 그런 실적을 가졌는데요. 또 하나 주목할 사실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올수록 엑스알 기기, 이 엑스알 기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텐데 티쓰리 이런 메타버스와 관련된 게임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내놓는다는 거죠. 또한 티쓰리, 티쓰리 벤처스를 통해서 벤처 투자 진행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회사 티쓰리 솔루션 자동으로 이착륙이 되는 그런 드론 사업과 관련돼서요, 산림재해 예방에 투입되기 위해서 횡성군과 업무 협약까지 맺은 상태입니다. 사실 티쓰리는 우리 시청자님들이 아시려나 모르겠지만 오디션이라는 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추는 그런 게임인데요. 자, 어떤 게임인지 잘 모르실 듯해서 월가황소가 딱 오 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티쓰리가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저변에는 이 오디션 게임이 사장되지 않고 장수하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리고 티쓰리 현재 특수관계 지분율 포함하면요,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지분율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안정적인 경영권 방어 지분율로 봤을 때 굉장히 안정적인 경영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티쓰리 벤처스, 티쓰리 솔루션, 그리고 티쓰리 파트너스 외에 바로 한빛소프트를 티쓰리가 인수를 한 건데요. 자, 이 한빛소프트는 원래 한국의 게임 일 세대로 불리는 그런 회사였고요. 한빛소프트는 한빛드론이라는 회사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이러다 보니 티쓰리 게임 개발 부문, 퍼블리싱 부분, 유통사업 부분, 솔루션 부분, 이런 네 개의 사업을 영위하는 그런 비즈니스 구조를 가지게 됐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화면, 이 게임이 바로 그라나도 에스파다라는 그런 게임인데 이 게임 역시도 너무너무 장수를 현재 하고 있는 상태죠. 여기에 내년이 되면요, 오디션 라이프라는 게임과 그라나도 에스파다 모바일 버전이 출시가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배당과 자사주, 끊임없는 적극적인 주주 친화 정책, 최근 야당에서 무슨 발표를 했나요? 십이월에 주주 친화 정책 그 상법을 개정하겠다 말까지 했었죠. 그런 상황이 되면 시가총액 천억 이하인데 엄청난 금액을 배당과 자사주 매입으로 주주 친화 정책을 펼치고 있는 이 티쓰리의 가치 시장에서 부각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티쓰리 앞으로 주가 전망과 대응 전략, 그리고 매수, 매도, 이런 실전 투자 전략, 월가황소가 지금부터 그 핵심 대응 전략 말씀드릴 테니까요. 아직 좋아요 클릭 안 했다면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 지금부터 핵심 대응 전략 집중, 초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그래서 월가 황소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이처럼 장이 시작하기 전에 뭘 해드리고 있습니까? 바로 아홉 시가 되기 전이죠. 이 아홉 시가 되기 전에요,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주들을 챙겨드리고 있죠. 여기 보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써져 있는 것을 보실 겁니다. 그런데 이거 누가 조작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조작이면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고 날짜 눌러지지 않겠죠? 이모티콘도 이렇게 잘 눌러집니다. 이렇게 실제로 운영 중인 백 퍼센트 실시간 텔레그램 방에서요, 하루에 딱 세 종목씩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이 뭐겠습니까? 바로 핵심은요, 어떻게 장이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떤 이유로 어떤 타점에서 추천을 드리냐겠죠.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말들을 합니다. 참 본업 때문에 매매 타이밍 너무 잡기 힘들었는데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주식 투자가 너무 쉬워졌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시청자님들, 주식 투자가 쉬워졌다는 말은 어떤 말이겠습니까? 바로 소통방에서 꾸준히 수익을 잘 챙기고 있다는 그런 말이겠죠. 그러니 우리 시청자님들도 매일 아침마다 수익 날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월가황소와 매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대동기어 어떻게 됐나요? 대동기어는요, 월가황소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특히 히든 종목으로 이 주 전부터 대동, 티와이엠, 자, 우크라이나 농기계 관련해서 월가황소가 가장 앞서서 말씀드린 그런 부분이었죠. 에이, 월가황소 너 정말 그랬어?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월가황소가 이 부분 딱 오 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가황소가 정말 대동기어 히든 종목으로 이 주 전에 추천을 드렸는지 우리 시청자님들 여기 보이시는 이 영상 천구백여 분이 봐주신 이 영상 딱 오 초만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주말에 티와이엠 그리고 대동 이렇게 해서 우크라 재건으로 농업 재건 쪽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현재 대동은 좀 무거운 감이 있어요. 그래서 대동과 함께 보셔야 될 기업이 대동기어입니다. 이 대동기어 히든 종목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지금까지 영상 스킵 없이 보고 계시다면 대동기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월가황소가 대동이요, 어제 황금선이라 불리는 오일선에서 강력한 지지를 보였기 때문에 금일 시가가 어제 종가보다 높게 시작된다면 바로 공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금일 이렇게 시가 이 점 일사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요, 고가 이십칠 점 삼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소통방에 계시는 분들에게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가까운 수익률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드렸죠. 자, 두 번째 종목 제이씨현 시스템 어떻게 됐나요? 제이씨현 시스템 월가황소가 대동기어와 마찬가지로 오일선에 대한 눌림목이 어제 나왔고 그 눌림의 영역이 전에 보여줬던 이 박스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 흐름 후에 지지하는 지지 테스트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일목균형표상 매수 우위의 전환 신호가 나온 데다 정확하게 어제 이십일선 터치해주면서 삼일선까지 종가를 안착시켰기 때문에 금일 전일 종가보다 시가가 높게 형성이 되면 적극적으로 돌파의 흐름 예상이 되니 시가부터 강력하게 공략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금일 시가 일 점 삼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요, 장중 이십이 점 일팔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역시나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런 부분 월가황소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일봉상 이런 눌림자리 전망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분봉상이요. 자, 분봉상 당일 저점, 당일 저점을 깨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횡보가 나오고 이런 횡보 이후에 장 후반 종가를 높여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여기에서 세력들의 가장 강력한 눌림목의 의지가 확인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부분 아주 중요한 기법이니까 외우시고요. 자, 금일 세 번째 종목 노머스 어떻게 됐나요? 노머스 요즘 월가황소가 자주 마치는 신규 상장주 그 패턴 안에 있던 종목이었죠. 그리고 엊그제, 엊그제 이 양봉이 노머스 상장 이후에 두 번의 연속되는 지지 확인 이후 여기 보이시는 이 박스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주는 거래량이 동반된 그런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특히 양봉 이후에 윗꼬리가 짧은 종가가 형성이 되면서 아주 중요한 자 기준봉입니다. 이 기준봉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요. 이 이후에 이 캔들이 기준봉의 상승 흐름을 깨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 이후 시가보다 종가가 높은 그리고 삼 일선을 타고 가는 그런 흐름 정확하게 나와줬기 때문에요. 금일 시가가 높다면 반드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역시나 어제도 그런 눌림목에 대한 확률적인 부분 당일 저점보다 높은 지점에서 종가가 형성되면서 흘러내리며 수렴하는 이런 형태의 분봉을 보여줬기 때문에 일봉상 어제 눌림목 굉장히 큰 신뢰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결국 오늘 노머스 시가 이 점 칠육 퍼센트 시작해서 장중 고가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면서요. 우리 소통방에 계시는 분들에게 십팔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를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금일도 최근 어려운 분위기 속에서도요, 아침에 추천드린 세 종목 모두 백 퍼센트 승률로 적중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시청자님들 정말 이런 종목 매매하지 않으신다는 거는요, 월가황소가 마련해드린 편한 길 놔두시고 너무너무 돌아가는 그런 투자를 하신다는 거예요. 시청자님들 선택은 자유십니다. 그렇지만 지금 수익 간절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셔서요, 월가황소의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딱 오 초밖에 걸리질 않습니다. 여기 아래 고정된 댓글에 보시면은요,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 링크 클릭만 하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 뒤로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고정 댓글 찾아가셔서 미리미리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최근 소통방 인원 많아서 종목 수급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정된 인원만 받고 있어요. 월가황소 우리 시청자님들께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정보 잘 드릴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안 들어오시면 손해입니다. 네, 빠르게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티쓰리 향후 주가 전망 그리고 대응 전략 말씀드릴 텐데요. 티쓰리의 가장 큰 핵심은 어떤 거냐면 바로 주봉에 있습니다. 이 주봉을 보시면요, 장기적인 하락을 하다가요, 월가황소가 좋아하는 이 바닥을 확인하는 오랫동안의 횡보의 구간, 이런 과정 속에 모든 이평들이 수렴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이렇게 상승 이후에 다시 횡보, 다시 한번 이 박스를 뚫어주는 그런 상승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즉, 이런 박스를 돌파해주는 이 모습이 확인이 됐다는 거예요. 금일 티쓰리 육 점 구육 퍼센트 올랐지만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무조건 하락하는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아닌 하락하다가 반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신뢰도, 확률 이런 면에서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런 주봉의 티쓰리 지금 핵심은요, 여기 보이시는 이 박스에 있습니다. 즉, 이 박스 아래에서 거래된 가격들은 가치 투자가들이 좋아하는 헐값, 그 헐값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런 기회는 이제 다 지나갔다고 보셔야 되고요. 일봉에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장기 이평들이 모두 수렴되면서 삼 일, 오 일, 이십 일 골든크로스가 현재 발생이 됐죠. 그러면서 최근에 어떻습니까? 육십 일 이평까지도 상승이 되면서 이제 완벽한 이평들의 정배열 구간까지 생긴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박스권을 뚫은 데다가 여기 보이시면 어떤 모습까지 있었나요? 그냥 상승하는 것이 아닌 한 번의 골파기, 즉 개미를 털기 위한 그런 하락을 시킨 후에 바로 들어 올리면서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 가고 차분히 전고점까지 먹어주다가 물량 먹어주다가 금일 이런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죠. 그런데 이 상승하는 흐름 어떻습니까?
당일 고가 영역에서 종가가 형성되면서 캔들이 이렇게 형성이 됐죠. 즉 윗꼬리가 짧은 그런 종가가 형성이 된 거예요. 여기다 일목균형표상 전환 신호 나오고 매수 우위의 신호 지금 지속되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일단 오십 퍼센트 월가황소가 가져온 지금 타이밍에 매수 들어가셔야 하고요. 혹시라도 다시 한번 시장의 영향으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요. 천사백 원 플러스 마이너스 백 원 여기에 삼십 퍼센트 이 차 매수 준비를 하시되 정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여기까지 하락을 한다면 천이백오십 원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원 이 가격에 남은 물량 삼 차 매수까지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여하튼 지금 이 가격대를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고 이 부분은 개미털기 이후에 나온 모습이기 때문에 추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라는 거죠. 자, 이런 티쓰리 지금 가격에서 투자하면 우리가 목표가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천 원 영역, 이 이천 원 영역에서 보유한 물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 정리를 해주시고 이후의 흐름은 보시면서 편안하게 익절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월가황소가 티쓰리 지금 펀더멘탈 분석과 기술적 분석, 주가 전망, 대응 전략, 실전 투자 영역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초보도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대박 주식 전략 월가황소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집중, 초집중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월가황소와 함께 이렇게 대동기어 함께 투자 못했다고 해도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월가황소가 여기 보이시는 초대형 보이시죠? 지금 소통방 고정 메시지로요, 방금 재료면 재료, 수급이면 수급, 이 모든 것을 갖춘 그런 종목 준비했습니다. 이 종목 우리 시청자님들께 모두 공개해 드리려고요. 고정된 메시지로 방금 막 넣어놨습니다. 당연히 이 종목 스윙 투자 종목이에요. 자, 스윙 투자가 뭐죠? 나는 단타가 안 돼. 나는 시초가 대응 잘 못하겠어. 이러시는 분들 일주일 정도 보유하시면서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매매죠. 그리고 그런 매매에 어울리는 화끈한 종목으로 월가황소가 넣어놨습니다. 제가 금요일 저녁에 넣어놓고요. 방금 또 교체해서 넣어놨거든요. 우리 시청자님들 지수를 이기면서 재료까지 완벽한 종목 투자하면서 수익 내고 싶다. 그러면 이 종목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고정된 메시지 확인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고정된 댓글란에 보시면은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그 링크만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도 월가황소가 너무나 좋은 종목 두 종목 또 픽해드렸죠. 이 종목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인데 정말 매매 타이밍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은요, 꼭 여기 보이시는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으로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월가황소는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청자님들께 유익한 정보 드릴 것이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